උජුං කායං පනිදාය පරිමුඛං සතින් උපට්ඨපෙත්වා.
뭐가 이것도 다 내용이요. 이게 모양 있고 형태 있고 색깔 있는 거 다.
සෝ සතෝව අස්ස සති සතෝ.
저는 지금 <clears throat> 안 온 지가 이제 그 국가에 외삭세 안 와가지고 거진 한 달 정도 온 것 같기도 하거든요.
맞아.
그래서 제가 체험한 건
그게 요가 수련생들이 이렇게 많아졌나요? <laughs>
마음이 허해서 그런 거예요.
음.
그래서 체험을 했는데요. 제가 이제 부부끼리 저기 전라도 쪽에 절에 갔는데 차를 이제 뒤로 파킹을 하는데 뒤에 이제 약간 그 뒤에 이렇게 언덕이 있었거든요.
음.
그래서 차를 그때 뒤에 탔는데 뒷문을 열고 탁 나가는데 뒤에 이제 풀이 많았거든요. 근데 5만 원짜리가 탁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오, 오.
제가 그 생각도 한 번도 그렇게 주워본 적이 없는데 갑자기 이제
그 신통으로 5만 원을 만들어낸 게 아니고,
풀이 5만 원이 딱 떨어져 있는 거예요.
오,
그래서 마음이 훅 가더라고요.
오, 그렇죠, 하죠.
훅 갔는데 그 다음에는
유착한가? 아니면 욕심인가? <laughs>
그래서 마음이 일단 갔는데 주지 않는 것은 갖지 말라 마음이 딱 올라와서 한 번을 했어요.
어, 음,
근데도 이미 몸은 글로 가는 있는 거예요.
음.
가서 또 보니까 저기 또 10,000원짜리 또 하나 떨어져 있는 거예요.
어쩌면 좋아. 오, 이게 웬일이요? 뭐 돈 받아 갔나?
근데는 어떤 생각이 드냐 하면, 이게 내가 안 주면 누구라도 주고 갈 건데, 이건 또 자기 합리화가 딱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는, 그래도 일단은 주었어요, 두 개를.
생각이 방정이다. 어쨌든 주었어요.
네, 두 개를 주워가지고, 이제 와서 제 교사님한테 돈을 주었다.
음, 음, 음.
이거를 6만 원을 주었다. 이러니까.
아이고, 내 마누라야.
아니,
정관님이 그러지 않았어요? <laughs>
교사님 하는 말씀이 주지 않는 걸 왜 가졌냐.
오, 오케이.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제가 이제 돈을 주고 이제 이것도 저것도 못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이걸 이제 어떻게 할 수도 있는데.
아우.
그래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근데 그게 유명한 절이어서 그냥 법당에 가서 그냥 넣자.
음, 음. 와.
이제 그렇게 의미를 돼가지고 법당에 갔었거든요.
아,
법당에 가서 이제 6만 원 돈을 넣고요.
음.
삼배를 했거든요. 삼배를 하고 이제 물 밖을 나오는데도 마음이 찝찝한 거예요.
아,
마음이 왜 찝찝하지 싶어서 이제 한번 돌아보고 그냥 생각이 없이 그냥 내 돈을 다시 10,000원 내가지고 <laughs> 다시 이제 한 번 넣어가지고.
아.
그래가지고 놓고 오니까 좀 마음이 좀 편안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봤는데 그 문을 열고 나오는 순간에 사띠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오, 그래요. 선업을 줬는데, 그럼.
이게 마음이 발걸음도 너무 가볍고 너무 행복하고 그냥 그 에너지가 확 느껴지는 건데 가만히 분석해 보니까 이 마음이 뭐지?
오.
이 생각이 막 들어서
그 선량한 마음, 우량한 마음이에요. 마음이 좋아서.
예.
그래서 지혜가 있는
그래가지고 왔는데 그런 걸 돈을 보는 순간에 그냥 대상이다 하고 있어야 되는 건지 <laughs> 손을 가야 되는 건지.
마음. 아, 그러면. 근데 그 돈이 나는 지금 그 대상이다라고 보다도 오히려 돈한테 고마워하고 싶어요. 해주고 싶어요.
그렇게.
왜냐면 보살님이 그 과정을 지금 다 보고 있단 말이에요.
네.
마음을, 본인의 마음을.
그렇죠.
그러면 더 지혜가 증장이 돼요. 대상이다라고 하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은데, 근데 오히려 그런 마음들이 자신의 마음이 일하는 걸, 작용하는 걸 쭉 봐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런 마음들이 있어야만이 내 자신의 그 마음을 보면서 지혜가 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어떤 일어난 마음을 없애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자다운 그런 노팅법이에요. 그게 이제 우리 스님들의 게을루라도 그걸 잡으면 안 되고요. 그러니까 어쩌면은 그럴 때는 <clears throat> 마음을 좀 모르는 스님은 좀 안 좋죠. 왜냐면 그 마음을 그거라도 집으면서 마음을 봐야 되는데 이 가사 때문에 못하니까. <laughs> 근데 참 그래서 그 수행은요, 대상은 참 사띠 대상은 전부예요. 사띠 대상이 아닌 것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 돈으로 인하여 그 돈으로 놓여진 돈으로 하여금 돈을 봄으로써, 돈 있어도 내 눈이 그 장님이면 못 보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 천상에 있어도 위빠사나 수행은 내려와야 돼, 인간계로. 천상은 마음에 안 일어나 도대체. <laughs> 그렇기 때문에 관찰을 못해. 그 통찰을 못한다고요. 위빠사나를 못해. 이 자신의 마음을 개발을 못 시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내려와서 지금 사띠가 있으면 이렇게 다 지켜보면서 이게 그 사띠한테 배운 거예요. 보살님 다 수행할 줄 아시더라고, 잘 아시더라고.
그럼 하나만 더
그래, 그래. 그런 의미에서 하나 더 하겠다고? <laughs>
이건 집에서 일어난 일인데요. 그냥 이제 점심 때 국수를 해 먹기로 했어요. 근데 이제 남편이 이제 거사님이 이제 국수를 삶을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자기가 잘 삶는데요.
오.
그래서 이제 이 물이 팔팔 끓는데 자기가 국수를 넣고 잘 삶는다고 하는데 제가 옆에서 가만히 보는 순간에 자꾸 마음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제 또 생각이 뭐냐면 내가 주부가 30년이 됐는데 자기가 저 삶는다고 속으로요.
그렇지.
근데 그런 마음이 확 올라오면서 그걸 지켜보고 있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내 바운더리를 네가 건드려? <laughs>
그래서 이 마음이 확 올라오는 게 보이는 거예요. 이제 그 물 끓는 걸 보면서 국수를 넣으면서 제가 가만히 있으면서 보는데, 그러면서 그걸 본 순간에 이제 국수를 넣고 하는데 가만히 탁 보니까 뭐냐면 갑자기 마음이 확 화가 일어나는 게 보이는 거예요.
오.
보이면서 쫙 이제 화가 계속 지켜보니까 화가 탁 사라지는 거예요.
아.
그래서 사라지면서 그 다음에 어떤 느낌이 오냐면 내가 정말 너무나 하찮은 것에서 이렇게 마음을 화를 일어나고 있구나.
아. 아우, 창피해. 그 직박구리 갖고 내가 창피하다고 그랬잖아.
그러는 순간에 내가 여태까지 살아온 삶이 전부 다 이렇게 하찮은 것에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빼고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게 확 통찰이 일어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그래. 그래, 그래, 그래. 오케이.
그래갖고는 내 마음이 확 이게 변화가 오더라고요.
오케이.
그래서 그냥 일반적인 생활에서도 그냥 많이 그게 이제 그런 눈으로 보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래요. 그래서 그 보는 마음이 바뀌어야 돼요. 그때 싹 사라진 거는 보는 마음이 바뀌어서 그래요. 내가 보는 마음, 그 보는 마음에 로바도사 모아가 다 들어있거든요. 거친 마음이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거친 마음을 보는 순간에 딱 알아채는 순간에 이 보는 마음이 사라진 거예요. 이게 바뀐 거예요. 이때 사라진 것이 바뀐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좋은 마음으로 이제 대상이 된 거야. 이제 보는 마음 쪽에서 좋은 마음으로. 오케이. 그게 진짜 사띠예요. 근데 그런 것들이 사라졌다고 좋아만 할 게 아니라 그 사라진 것이 왜 사라지는가 배워야 된단 말이에요. 배워야 된다. 그래야 바뀌어진단 말이에요. 그래야 좋은 사람을 이제 바꾸잖아요. 바뀌잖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지금 사라지는 것도 여러 가지 있다고. 그냥 이게 있는 것이 사라진 게 아니라, 이 사람들이 왜 사라지냐고 그러면 답변을 잘 못해.
자꾸 이것만 생각하니까, 있는 것이 없다고 하는 것이 사라진 걸로만 생각하니까, 없는 걸 사라진 걸로만 생각하니까. 이건 전부 이 수행은 정신적인 얘기예요. 이건 물질이잖아요. 물질이 아니라 정신적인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바꾸는 거예요. 정신적인 얘기이기 때문에 바꿔서 생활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게 바뀐단 말이에요. 그래서 악인도 성인으로 바꾼단 말이에요. 바뀌지 않으면 부처님께서 설하지 않으셨어, 이 법을. 응? 그러면 이거, 이 물병이, 물병아, 물병아, 5만 원짜리로 한 10개를 바뀌라, 이런 뜻이 아니란 말이에요. 야는 절대 못 바꿔, 야는. 그 얘기가 아니에요, 수행은. 이런 물질을 또 다른 어떤 좋은 금은 보석으로 바꿔, 그런 게 아니라니까. 정신적인 얘기란 말이에요. 왜 정신적인 얘기인데 그 정신에, 그 정신 마음이죠? <clears throat> 마음 또는 견해, 뭐 기타 등등 생각. 그것이 정해져 있지 않고 장소가 없는 것이기 때문에 바뀔 수 있다는 말이에요. 정해놓지 말란 말이에요. 정해놓는다는 거는 나는 못 바꾸겠다는 거예요. 자기가 좋은 사람으로, 좋은 질 좋은 마음으로 못 바꾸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집중하지 말라고 한 것이요. 응? 뭐 한 대상에 집중해서 뭐 좋은 일이 있다고. 왜 쉐우민 사야도께서는 대상을 많이 많이 알아차리라고 했는가. 이게 그러니까 아까 마음을 이렇게 확장시키란 말이에요. 방금 그 좋은 점을 얘기를 했잖아요, 우리 성주보살님이. 그동안에는 한 대상만 하나씩 보려고 했는데, 그게 아니라 대상을 많이 알아채면서 열려야 되겠다는 걸 하나 배우고 간다고 그랬잖아. 근데 그게 질 좋은 마음으로 바뀌어요. 이제 보는 법이 시스템이 바뀐단 말이야. 보는 법이 바뀌어. 이게 보는 법이 바뀐 보는 법으로 그것이 대상이 된 거야.
네, 맞아요.
<laughs> 그렇지. 빨리 이해를 하죠. 아이고, 예? 당신이 지금 내 바운더리까지 넘어와서 국수를 든다고? 아이고, 아이고, 죽겠네. 저걸 어떻게 해. 막, 어?
그 마음이 보이더라고요.
그러는데 그걸 딱 알아서니까 탁 바뀌었다고, 사라졌다고 그랬잖아요.
네.
사라진 걸로만 끝내지 말라고. 금방 얘기 쭉 해주잖아, 스님이. 그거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 국수가 칼국수로 바뀐 게 아니여.
어? 그게 아니란 말이요. 정신세계란 말이요. 보는 마음이 깨끗한 아는 마음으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그 대상이 아는 마음이 된 거예요. 맞아. 맨 느낌. 아까 우리 성조에서 얘기했는데 느낌도 맨 느낌으로 바뀐 거예요. 즐거운 느낌도 아니고 괴로운 느낌도 아니고 즐겁지도 괴롭지도 않은 느낌도 아니고 맨 느낌으로 그냥 모아의 느낌도 아니고 그냥 단지 순수한 사띠가 있는 그런 느낌으로.
있는 느낌.
있는 느낌. 오케이. 있는 느낌. 그 있는 느낌이 있는 사띠, 있는 마음이요. 그걸 바꾸면 그게 본래 몸이에요.